하... 아, 천정을 너무 많이 올렸네. 아, 진짜 쓸모없이, 쓸데없이 했네, 시공을. 하, 씨. 또 너무 밸런스도 하나도 안 맞네. 아, 참. 여기 조명 왜 이쪽에 있어? 아, 뜯어야 되잖아, 이거. 오우, 씨. 오우, 물 떨어진 거야. 사모님 집은 그냥 누수, 누수 덩어리, 누수 덩어리.
우리 집이요?
예. 이거 수도도요.
네.
이게, 이게 안 닫히잖아요. 이게 왕이. 이게 니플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게 안 닫히는데 봐보세요. 이렇게 열려있는 상태에서 샤워하면 물 안 들어가요? 넣어볼까요, 저기다? 그러니까 이게 물이 셀 수밖에 없다니까요, 지금. 이거 봐요. 다 풀리잖아요. 이거 자체 고정이 안 되면 청소하시다 보면 이게, 이게 벌려져요. 이렇게. 얘는 아예 안 닫히고. 그리고 이 아크릴이 생각보다 탄성이 있어서 잘 이게 울리거든요. 재질이.
움직인다고?
울리잖아요.
물이 막.
울리고 실리콘도 잘 터져요. 여기 보세요. 여기 터졌죠, 실리콘. 여기.
응, 응,
보이죠? 여기 이거 터진 거예요, 터진 거, 이거. 그죠? 이렇게 당겨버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실리콘을 바른다고 해도 다 터진다고 얘가, 얘가 울리면서, 그리고 들어가면서 퉁퉁 칠 수도 있잖아요.
응.
다 뜨죠? 근데 봐봐요. 지금 엄청 나오죠?
오.
봐봐요. 지금 물이 엄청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바닥에 다 물이 고여 있다는 거예요?
이 안에 물이 엄청 고여 있다는 소리죠.
이 요, 요쪽 밑에?
예. 이게 여기서 다 나온 물이에요, 이게. 이게.
어, 어떻게? 아우, 다 뜯어야 되겠네.
이거 보세요. 어우.
어떻게?
썩었잖아요. 이게 잠깐 새 샘물이 아니라 되게 오래된 거예요. 공사 사 년 됐다 그랬죠.
네.
그러니까 이제 사 년 이후로부터 이제, 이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이제 여기서 봐.
만들자마자 공사하자마자 물이 들어?
예? 하자마자는 아니고 얼마 안 돼서 이제 새는 거죠. 이거 봐요. 어우.
머리카락도 나오죠. 여기 보여요? 머리카락? 머리카락이 여기 머리카락이 들어가면 무조건 새는 거예요. 머리카락이 들어가면 무조건 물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물보다도 더 얇은 게 머리, 더 두꺼운 게 머리카락인데 머리카락이 여기서 나왔잖아요. 그죠? 여기 뜯으면 더 가관인 거죠. 안에 새까맣게 이제 바닥에 물이 고여 있고 한 거죠. 그러면 이 물 어디로 가냐면 이 바닥도 이미 젖어 있다는 거예요. 이 바닥.
여기 바닥도?
그럼요. 여기 이 치마 밑으로 연결된 게 이 바닥인데요. 이 바닥도 샌 거죠. 냄새 방지 트랩 하신 거예요?
응?
이거 냄새 방지 트랩? 이거 하신 거잖아요.
예, 예, 예.
설치. 업체에다 맡겨서? 언제요?
그거 하고 난, 이 공사 하고 난 뒤에.
왜 했을까요? 이것도 내, 냄새 나는 이유가 있으니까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 여기는 이제 오래돼가지고 하수구 냄새가 많이 올라와요.
아, 그게 아니에요. 원래는 시공만 잘 해놓으면, 예, 원리만 알면 냄새가 그렇게 안 나요.
어, 그러나?
그리고 이거 덧방 쳤어요? 이 바닥?
예?
덧방 쳤죠? 덧방, 덧방.
덧방?
예.
까,
벽은 본드바리하고 바닥은 덧방 친 거잖아요.
까고 안 했나?
까고 있으면, 글쎄요, 이게 높이가 이렇게 안 나올, 안 나올 텐데?
아, 안 까고 그 위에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시공 그 견적서 보셔야 돼요. 이게 까고 한 건지 덧방 친 건지인데, 제가 볼 때는 벽은 덧방 쳤죠.
난 모르겠네.
벽, 벽 덧방 친 거예요, 덧방. 그러니까 바닥도 덧방 쳤을 거다 이거지.
어,
그러니까 기존에 여기 유가가 지금 막혀 있거든요. 작업을 해놔가지고. 그죠? 저 안에 석회가 껴있을 수 있다는 소리예요. 냄새가 났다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물이 지금 썩, 썩었잖아요. 그죠? 여기로, 여기로 백 퍼센트 들어갔는지 아니면 저 샤워기 쪽으로 조금씩 들어갔는지. 여기도, 여기도 원래 싸져 있던 거예요, 실리콘?
네.
여기로는 그렇게 안 들어가요, 이 틈으로는. 근데 아마 제가 볼 때는 치마 쪽으로 많이 샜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다른 쪽에서 새서 이렇게도 들어갈 수도 있긴 있는데 그거는 모르, 모르겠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물이 나오면 실리콘을 싸도 터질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이렇게 습기가 아예 말라 있어야지 접착이 되는데 그 타, 틈새로 물기가 나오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냥 뭐 먹을 만하게 담았어요.